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인간들에게 가장 중요하게 생각되는 것 한 가지를 꼽으라면 무엇일까요? 죽음 이후에 구원받는 것이겠죠. 예, 많은 종교가 생각하는 구원관 동일합니다.
아멘.
인간이 죄를 지으면 지옥에 가고 선을 베풀면은 천국에 간다는 그러한 신앙이 있죠. 그 신앙의 중심에는요, 인간이 자기 미래를 결정할 수 있다는 말과도 <clears throat> 같은 것으로서 그 구원의 주체가 인간이 되어서 노력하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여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 바로 산에 가서 도를 닦기도 하죠. 장독대에 정한수 올려놓고 기도하는 사람도 있고, 또 자선 사업을 하는 사람, 도덕적이고 선행적이고 어떤 의로움을 표현하는 사람들, 이러한 것 많은 모습들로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어떠한 방법이나 어떠한 행위나 어떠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그곳에 하나님이 빠진 내용이라면은 구원은 이룰 수가 없는 사실이죠.
아멘.
이보다 더 큰 문제가 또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그들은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면서 자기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인간의 어떤 고행이나 노력으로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요, 바로 기도도 부족해서 기도하는 것 자체도 해결되지 않으니 자기가 무릎으로 로마 교황청의 돌계단을 기어서 오릅니다. 오르고 또 오르고 기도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저의 죄를 용서하소서. 무릎이 깨지고 피범벅이 되어서 그가 올라가고 또 내려오고 또 올라가고 합니다. 그러한 행위는요, 죄 용서는 바로 잘 몰라서 그러는 것일까요? 아니면은 내가 기도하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부족해서 그러한 노력을 곁들인 것일까요? 내가 이렇게 고행을 해야만이 아마도 하나님이 감동하셔서 천국에서 그걸 바라보시고 그래 그래 하고 응답해 주신다고 생각한 것일까요? 잘못 나가도 한참 잘못 나간 생각들입니다. 잘못된 교리에 젖어 있던 루터가 바로 그러한 삶을 살았어요. 그가 하박국 이 장 사 절을 읽으면서 자기의 모든 잘못된 생각들이 바로 깨우쳐졌습니다. 그래서 바로 하나님을 올바로 믿는 사람이 됐어요. 믿음으로 구원을 이룬다는 사실을 그가 확고히 가지고 자기의 이전에 잘못된 거 다 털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진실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 종교 개혁이 이루어지게 된 겁니다. 이 장 사 절 보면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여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는 내용입니다.
하박국에 기록된 의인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내용은요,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그대로 연결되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이 내용이 중요하기 때문에 구약에도 나오고 신약에도 나오고 또 신약 여러 곳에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이러한 믿음은요, 바로 나무의 그런 뿌리와도 같은 것입니다. 나무가 자라기 위해서는 그 뿌리가 땅에 내려 있어야 양분을 먹고 수분을 먹고 나무가 자라는 것이잖아요. 바로 믿음은 뿌리다. 그런데 뿌리만 있으면은 과연 열매가 맺혀집니까? 나무가 있어야 되죠. 뿌리 위에서 싹이 나고 그 싹이 자라서 나무가 되고 또 가지를 뻗고 줄기를 내고 그곳에서 꽃을 피고 열매를 맺는 것이죠. 이 믿음이라는 것은 바로 뿌리 위에서 자라나는 나무와 같습니다. 바로 믿음은 뿌리고 그 위에서 자라는 나무는요, 우리의 삶에서 이루어져가는 성화 단계의 모습들인 것이죠. 그 행함으로 어떤 돌을 닦는 그런 미신적인 그런 행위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뿌리에서 이루어지는 성도의 삶이 바로 나무와도 같은 것입니다. 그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샤머니즘적이고 비기독교적인 것을 다 접어두고 이제 본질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서 바로 그가 나는 구원받았습니다라고 바로 자신하면서 그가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삶을 사는 것은 마치 그 뿌리가 없는 위에서 막대기 하나 꽂아놓은 것과 같은 이치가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은 반드시 바로 그 뿌리에, 믿음이라는 뿌리에 바로 믿음을 두는 것이고요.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에 따르는 것이 그의 삶에서 나무로 자라나는 것이고요. 나중에 열매로 이루어지는 것이죠. 로마서 이 장 육 절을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일 절까지 내용을 보면은요, 행함의 신앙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동안 베드로 전서 후서를 우리가 큐티에서 봤죠. 그곳에서는 끊임없이 베드로 사도가 이야기하는 게 뭐, 뭐였습니까? 불시험을 이기라는 것이었습니다. 불시험을 이기라는 것이 지금 성도가 뿌리에 믿음을 둔 것처럼 그 위에서 이루어지는 나무를 형성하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성경을 수도 없이 많이 읽었는데 바로 내 입에 달콤한 내용만을 내가 혹시나 접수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한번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입에 쓴 내용도 우리가 섭취를 동시에 해야 되죠. 사도 바울이 이야기했던 거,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라고 생각해서 그 사람이 나는 믿었으니, 나는 영접했으니, 나는 이제 구원받았어 라고 이제 끝이라고 생각하면서 그의 삶을 아무렇게나 살아간다면 그 사람은 과연 진실이다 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의 말씀이 바로 불의 시험을 견디는 것 같이, 바로 나무를 형성하는 것 같이 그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삶이 따라야 된다는 것, 이게 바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쓴소리예요. 구원받았으니라고 생각하면서 세상으로 가서 아무렇게나 산다는 것 용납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사도들을 통해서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행함의 실천이 받쳐주지 아니하면은요, 그 믿음이라는 것은 허공에 고무풍선처럼 둥둥 떠다니는 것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고무풍선에 씁니다. 사인펜으로 믿음이라고 씁니다. 자, 나는 믿음이야, 나는 믿었어 하고 고무풍선 하나 들고 아이들이, 아이들이 다니는 것처럼 놀이터를 막 다닙니다. 세상으로 다닙니다. 나는 구원받은 사람이야 라고 다니는 것이죠. 그런데 그 사람에게 진정한 행함이라는 그 실천이 없어졌을 때, 없을 때는 그가 허상을 붙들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언제 터질지 모르는 것입니다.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것입니다. 지나가는 새가 툭 부딪히면 그 믿음이라는 것은 풍선은 퉁 터져버리는 것이죠. 그러나 그 속에 바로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채워지고 나의 순종함으로 채워지는 것이라면요, 어떠한 것이 와서 부딪혀도 그것은 터지지 않는 것입니다. 완전하게 다져진 믿음이라면요, 바로 그것은 오래가고 영원토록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 천국에 이르기까지입니다. 자, 일 사도 바울은 어떻게 이 내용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가? 십이 장 일 절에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에게 행함의 실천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라는 내용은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받는 그런 내용들, 로마서 일 장에서 십일 장에 이르기까지의 내용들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십일 장에 보면은 그 밑, 그 이방인들이 구원받는 내용의 하이라이트가 나오잖아요. 자, 유대인이 됐건 헬라인이 됐건 아니면 이방인이 됐든지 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 그 사람들아, 너희들은 이제 바로 믿음으로 구원받는 그런 사실에 이제 너희가 바로 너희의 몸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는 것. 지금 나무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무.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것이 믿는 자에게 따라다니는 행동의 강령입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이루는 성도에게 믿음과 실천의 이행을 촉구하는 내용이 되는 것이죠. 이는 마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그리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내용과도 같은 것이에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했는데 아, 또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했더니 이게 무슨 일이에요? 둘은 함께 가는 거예요. 천국까지 함께 가는 거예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내용과 바로 너희가 너희 몸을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고 하는 내용이 함께 가는 것이에요. 바로 믿음과 우리의 순종은 함께 가는 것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는 말씀을 다시 표현하면은요, 하나님은 너희 자신을 산 제물로 드리는 것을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럼 산 제물, 인간은 어떻게 제물로 드릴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과거에 구약에 보면은요, 많은 이방 신, 거기에서 몰렉을 특히나 지목할 수 있죠. 자기의 아들을 죽여서 그 몰렉의 그 우상 속에 집어넣고 불을 사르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은 복을 받는다. 더 많은 자녀의 복을 준다. 이 땅에서 큰 영화를 누리라. 라는 허황된 거에 빠져가지고 자기의 자식을, 산자식을 우상의 제물로 바치는 것. 이게 아닙니다. 산 제물이라는 것, 이것은 바로 살아있는 제물을 뜻하는 것이지만 동물을 죽여서 제물로 드리는 것, 자기의 아들을 죽여서 제물을 드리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내용입니다. 이 말씀을 다시 이야기하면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살아가며 겪는 일상의 삶을 통하여서 끊임없이 드리는 순종과 헌신의 삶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죽이는 거 아닙니다.
아멘.
순종과 헌신의 삶이 바로 거룩한 산 제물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것이 바로 산 제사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입니다. 그리고 성도의 마땅히 행할 실천의 덕목이요, 우리가 드릴 영적인 예배인 것입니다.
아멘.
산 제물로 드려지는 성도의 영적 예배는요, 성도의 삶에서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장, 아, 십이 장 이 절에서 오 절에서, 오 절에 이르기까지 구체적으로 거기에 나오는데, 자, 두 번째 바로 이렇게 나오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라 라고 했습니다. 자, 이 절에 두 개의 명령문이 나옵니다. 먼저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라.
부정문이죠. 그 다음에 다음은 하나님 뜻을 분별하라. 바로 긍정의 두 가지가 나옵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라는 내용이 됩니다. 자, 이 세대가 무엇일까요? 이 세대는요, 그 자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불완전하고 무가치한 것들에서 우리가 휩쓸려서 살아가는 것, 그 안에서 즐거워하는 것들이죠. 그렇게 해서 그 삶에 빠져 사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존재를 망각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살아가는 것, 이게 바로 이 세대에 이루어지는 것들입니다. 이러한 것을 우리는 본받지 말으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그릇되고 헛된 것을 우리는 배격하라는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는 것입니다. 이전에 나의 삶이 그것을 추구하는 그런 사람이었다 할지라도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이후의 삶은 내가 변화받아서 이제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삶을 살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가 믿는 대상이 하나님이잖아요. 바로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나오는 그 하나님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나오는 하나님입니다. 엘로힘 하나님이 되는 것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천지 우주 만물을 만드셨고요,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입니다. 우상은 어때요? 우상은 사람이 바로 나무를 베어다가 어떻습니까? 몸뚱아리를 딱 잘라내서 가지는 바로 버립니다. 그래서 아궁이에 던지고요. 그리고 몸뚱아리를 갖다가 발로 그 끄를 가지고 망치를 쳐가지고 우상 형상을 만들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거기에 나오는 나무 부스러기는 또 어때요? 아궁이에 던지잖아요. 그리고 그 몸뚱아리를 갖다가 높은 데다 세워놓고 바알신이요, 먼신이요, 산신이요, 들신이요 이렇게 하잖아요. 그게 바로 우상이라는 거예요. 얼마나 허황된 사람들이 거기에 빠져드는지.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은 세상에 한 분이신 유일신 하나님이 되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우리가 따르라는 것이에요. 그 온전하신 뜻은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내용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며 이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명령에 대한 실행이 되는 것입니다. 인간의 어떠한 욕망을 앞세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순종하는 삶, 이것이 하나님의 온전한 뜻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 세대에 팽배한 이런 내용들, 이 세대 바로 인간이 산에 가서 돌을 닦는 것, 아까 말한 그 나무 뭉텅이 하나를 신이라 세워놓고 그 안에 가서 절을 하는 것, 고행하는 것, 그리고 그 고행을 통해서 내가 이제 의롭게 되는 것이야 라고 하는 허황된 그릇된 생각들, 하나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저주하는 사람들, 자유분방하게 살며 죄를 짓는 사람들, 우상을 섬겨가며 하루하루를 그런 살아가는 사람을 통틀어서 이 세대에 팽배한 그런 죄악들입니다. 이것을 본받지 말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순종하는 삶을 살으라는 것입니다.
아멘.
세 번째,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이 되겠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실천의 방법이 바로 삼 절, 사 절, 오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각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라고 우리에게 명령이 주어졌습니다. 바로 우리의 믿음의 분량대로라는 것. 이것은 무엇인가? 자기 자신을 높게 생각하지 말으라는 것이고요. 우리가 보다 겸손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기를 높게 생각하는 사람은요, 참으로 교만하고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은 마치 하나님의 그런 존재는 안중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 그 다음에 뭘 했습니까? 사울이라는 사람은 공덕비를 세웠죠. 그 다음에 압살롬도 공덕비를 세웠죠. 그 다음에 바벨탑을 또 쌓았잖아요. 노아의 후손들. 바벨탑. 왜? 자기들의 이름을 위하여죠. 흩어지지 않기 위하여서 우리의 이 그룹이 영원토록 오래 가자라고 자기 그룹을 지어서 지금 자기들의 영광을 위해서 탑을 쌓은 것들. 자, 그런 모습들이 아닌 것입니다. 지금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지, 교만에 물들어서 지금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바벨탑을 쌓고 있는지 걱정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여금 늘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는 삶을 살으라라고 했습니다. 믿음의 분량대로 하루의 인생길을 기도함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하나님의 인도함을 그런 바로 받기를 원하는 사람들입니다. 이게 바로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사는 인생인 것입니다. 세상의 어떤 헛된 욕망이나 어떤 그런 높은 명예나 권력을 향하여서 자기 자신이 지금 망가지는 줄도 모르고 따라가는 것이 아니고, 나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 좀 더 낮은 존재가 돼서 하나님의 방법을 찾고 겸손함으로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삶, 이게 바로 지혜로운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네 번째, 지체의식을 가지는 자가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가 있습니다. 공장에서 일하는 사람의 손이 고됩니다. 굉장히 여기에 갱이가 뱄겠죠. 그런데 그 사람은요, 바로 입이 맛있는 음식을 먹으니까 입을 갖다가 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죠. 온 몸이잖아요. 내가 일을 했지만 입이 음식을 먹음으로 인해서 내가 힘이 생기는 것이잖아요.
그리고 또 사슴이라는 그런 음, 사슴이죠. <laughs> 사람이 아니고 사슴이 시냇가에서 물을 마시다 보니까요, 그 뿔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름다워서 그 뿔을 찬양을 하고 있었잖아요. 그러면서 뿔 밑에 보이는 빼짝 마른 다리를 보고 어땠어요? 참 보기 싫구나. 너는 어쩜 그렇게 말랐니? 라고 그 다리를 보고 불쌍하게 생각을 하고 있었죠. 그런데 아시죠? 그 다음 동화는 사자가 쫓아왔잖아요. 사자가 쫓아와서 그 사자가 나를 살리라고 도망갔어요. 열심히 도망가다가 나무 밑을 가다가 나무 가지에 뿔이 걸렸습니다. 그래갖고 대롱대롱 매달렸죠. 저기 보니까 사자가 달려오고 있잖아요. 그런데 사자가 그때사 눈물을 흘리면서 뉘우쳤대요. 왜 뉘우쳤어요? 그 못생긴 다리는 자기를 위해서 죽을 힘을 다해서 달렸는데 자기가 그렇게 칭찬했던 뿔 때문에 내가 죽는구나. 눈물을 지금도 흘리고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는 바로 우리 지체의식을 가져야 돼요. 우리 누가 잘났다고 누가 누가 더 어쩌다고 흉볼 일이 아니고 누가 더 어쩌다고 너무 칭찬할 일도 아니에요. 너무 칭찬하면은 또 또 그 부족한 사람도 실망할 수도 있잖아요. 누가 못한다고 너무 책망한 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그 사람이 어느 모습으로 변할지 누가 아냐 이 말입니다. 마치 못생긴 다리가 자기를 구하려고 달렸던 것처럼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인간을 만드실 때 각자에게 필요한 재능을 다 주셨습니다. 각기 각기 분리해서 주신 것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요, 정말 아이큐가 보니까 뭐 백오십이네, 뭐 이백이네 이런 사람도 있어요. 그 사람은 가서 연구하는 게 딱 맞아요. 그렇죠? 공부하고 연구하는 것. 어떤 사람은 바로 바이올린을 그렇게 잘 연주하는 그런 재능을 주셨어요. 어떤 사람은 무엇을 가지고 있을까요? 운동을 잘합니다. 그래서 막 세계, 세계적인 그런 스타가 되기도 하고 그 순간에 하나님께 기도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바이올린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찬양곡을 연주하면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나 이 말입니다. 바로 어떤 사람은 그림을 그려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 모두가 한 지체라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어떤 사람은 예언하는 능력이 있고, 어떤 사람은 방언의 능력이 있고, 어떤 사람은 섬기는 능력이 있고, 어떤 사람은 설거지 잘하는 능력이 있고, 어떤 사람은 요리를 잘하는 능력이 있고, 어떤 사람은 또 청소를 잘하는 능력이 있고, 누구는 말씀 전하는 능력, 전도 잘하는 능력. 우리 모두가 어때요? 한 지체입니까? 지체입니까?
한 지체입니다.
아, 모두가 한 지체입니다. 그래서 서로는 서로를 시기할 수가 없습니다. 서로를 위한 것이죠. 바로 이러한 것들, 집을 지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멘.
목수가 있고 미장군이 있고 바로 설계하는 사람이 있듯이 하나님의 나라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서로 자기의 역할, 자기가 할 수 있는 역할을 최선을 다해서 그 역할을 해 나갈 때에 그 나라가 더욱더 견고하고 하나님의 그런 아름다움의 그런 집들이 지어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한 몸이 되고 지체가 된다는 것, 바로 이러한 교회의 유기체적인 그런 기능이 되는 것이고요. 더욱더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것. 자, 그러나 자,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람이 바로 올바르지 못한 신앙을 가지고 아까 이야기했듯이 그 내가 기도함으로도 이것이 부족해서 내가 무릎으로 기어오르며 무릎이 깨어지고 피가 철철 흘리면 아마도 하나님이 잘 도와주실 거다는 그런 착각에 빠져서 그 돌계단을 기어오르면서 기도하는 그런 모습도 행여나 있지는 않습니까? 이 말입니다. 우리의 신앙은요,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이고요, 우리가 지체의식을 가지고 바로 섬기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나의 삶 속에서 내가 순종하며 따라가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바의 삶이 바로 마태복음 오 장에 철저하게 기록이 됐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 바로 여덟 가지에 보게 되는 것이고, 이어서 나온 것이 바로 소금과 빛으로 살으라 라는 내용이 칠 장에까지 이어지는 내용이 되는 것이에요. 이게 바로 성도가 마땅히 이뤄야 될 삶이 되는 것입니다. 이 삶을 살면 되는 거예요. 이 삶을 살아나가는 것이 바로 뿌리 위에 나무가 올라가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삶을 살았을 때에 꽃이 피고 열매가 맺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가 아름답게 가꿔지는 것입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부족하다 생각하여서 어떠한 자기의 공로를 주장하고 자기의 인간적인 노력을 주장을 하고 또 잘못된 교리에 빠져가지고 그것으로 그 말씀이 부족합니다. 그 그거의 말씀으로서는 이룰 수 없습니다 생각하고 어떠한 다른 교리를 찾아가는 것, 어떠한 자기의 의를 위해서 인간적인 도를 닦는 모습들, 이것으로 살아나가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지극히 개인적이고 비신앙적인 태도라는 것입니다. 형제를 사랑하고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며 부지런히 예배드리는 그런 삶을 살고 기도하는 삶을 살고 이런 삶을 살아갈 때 바로 구원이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의식하고 사는 인생은 지체의식을 가지고 교회를 이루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지극히 신의적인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자기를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삶이고 바로 영적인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없는 어떠한 노력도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어떠한 인위적인 모습을 추구하는 것은 다 우리는 내어버려야 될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입니다. 오직 성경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이 안에서만 우리가 생활할 때 우리는 구원에 이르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 우린 철저하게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그 위에 바로 오늘 주신 말씀, 너희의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는 것을 생각하고 우리가 그대로 준행하는 복된 성도 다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믿음으로 구원받고 하나님 명령을 실천함으로 구원을 완성하는 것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삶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푸른 계절이 가꾸어주는 것을 우리 사랑하는 성도 모두에게 누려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